방탄소년단이 갑자기 해체한다는 소식을 들어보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모셔왔어요.
칠 년차 아미 팬이고요. 처음에 회식하신다고 해서 들어가서 봤는데 이렇게 연예인이라는 직업이고 이렇게 십 대 때부터 열심히 해오셨지만
음. 음.
네, 신입 초반부터 시작해서 우리보다 더 돈을 더 잘 버는데 이렇게 쉰다고 하니까 당연히 좀 배가 불렀다.
자, 방탄소년단의 그 그룹 활동에 잠깐 쉼을 하고 가겠다, 아니면 잠정 중지하겠다, 이 뉴스를 통해서 접하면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결속력 깊은 그 아미 안에 몸담고 계셨던 분 한 분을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어떤 편파적인 팩트나 이런 게 아니라 주관적인 한 아미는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게 정설은 아니구나, 하지만 아 이렇게 그들은 보는구나 라는 것을 저처럼, 저는 아미는 아니니까 아미가 아닌 사람 입장에서 궁금해서 오늘 한 분을 모시고 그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오해나 이런 의견이 없으셨으면 정말 좋겠다는 말씀 꼭 당부드리면서요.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지혜의 지혜 콘서톡. 아미의 입장을 들어보기 위해서 제가 어, 특별한 손님을 모셔왔어요. 우리 아미 팬분, 이번에 방탄소년단이 갑자기 해체한다는 소식을 듣고 기분이 어땠는지 잠시 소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느낌, 기분이 어땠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칠 년차 아미 팬이고요. 처음에 회식하신다고 해서 브이라이브에 들어가서 봤는데 네, 개인 활동에 더 집중하신다 그러고 그래도 제가 좋아하던 오빠들이 우는 모습 보니까 되게 마음도 아팠고요.
직접 들어가서 본 거예요? 아, 네.
근데 개인 활동도 좋지만 방탄소년단이라는 거는 말씀하셨다시피 그 개인이 모여서 하나가 되어야 방탄소년단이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개인 활동에 집중하신다니까 방탄소년단 팬인 아미인 저로서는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래도 쉴 때도 됐으니까 쉬어야 되기도 하고 뭔가 복잡 미묘합니다.
음. 아, 그럼 우리 어, 아미분은 방탄소년단 그룹으로서 그 브랜드 자체로서 완전체로서 좋아했다고 했는데, 그럼 만약에 방탄의 개인 개인이 솔로로 나온다 그러면 개인 개인으로서의 방탄 멤버는 BTS 그룹으로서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느 정도까지 응원을 해주실 건가요?
물론 같게 응원은 하겠죠. 같은 뭐 그분들도 방탄소년단 멤버니까 멤버로서 응원을 하겠지만 그래도 약간 최애 멤버가 아미분들에게 한 명씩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맞아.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멤버보다는 각자의 최애 멤버를 더 응원하지 않을까요?
그럼 최애 멤버가 BTS 안에서 활동했을 때 그를 응원하는 것과 그리고 개인 개인으로 활동했을 때 그를 응원하는 게 혹시 차이가 생길 거라 생각하세요?
딱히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BTS 안에 있었을 때도 그 멤버를 좀 더 응원했던 적도 있고요.
음.
그리고 개인 활동을 하게 되면 아마 그 멤버한테 더 집중하게 되지 않을까요?
음,
지에이치 콘서트.
그럼 Army 그 내부적으로는 뭐 이런 발표가 났을 때 상황이 어땠나요?
사실 좀 약간 의견이 둘로 나뉘었었던 것 같아요.
음.
하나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 아닐 수도 있지만 한 의견은 어, 십 년 동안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달려왔으니 좀 개인 정비할 시간도 필요하고 쉴 시간도 필요하다라는 의견이었고요.
음. 음.
반대로 한쪽 의견에서는 저 같은 Army 분들 중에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아무래도 방탄소년단 분들이 이렇게 연예인이라는 직업이고 이렇게 십 대 때부터 열심히 해오셨지만 그래도 저희도 모두 십 대 때부터 그런 걸 비교를 할 수는 없겠지만 같은 대입의 길을 걸었고 이렇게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다들 회사에 들어가서 일하시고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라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회사원은 정해진 월급이 있고 그렇게 방탄소년단 분들과는 비교도 안 될 최소 연봉이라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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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쵸.
어쨌든 네, 신입 초봉부터 시작해서 방탄소년단 분들 보면 항상 비교가 안 되는 삶이고 부러운 삶이고 그렇게 여기는데 그렇게 세계적으로 뛰어나신 분들이 우리보다 더 돈을 더 잘 버는데 이렇게 쉰다고 하니까 당연히 안 좋게 보는 시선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흔히 말해서 좀 배가 불렀다.
아, 아,
그 브이라이브 앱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연히 잘 됐고 그래서 본인들 노력하신 것도 있지만 그렇게 우연히 겹쳐서 정말 세계적인 스타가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그 우연을 되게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진솔하게 사람 방탄으로 내려와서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하늘에 있었는데 땅에 내려와서 아 나도 사람이라 이렇게 너무 고갈되고 힘겹다라고 말하는데 거기에 반해서 이렇게 약간 곱지 않게 보는 시, 시선, 그런 글들을 볼 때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Army 분들께서는 되게 속상하셨겠어요.
네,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제가 생각할 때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생각 차이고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어도 Army는 항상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또 이제 활동을 하신다면 다시 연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마음고생 많으셨겠어요.
네. <laughs>
지혜의 지혜 콘서트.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왜 그런 중대 발표를 어떤 정중한 장소나 기자회견을 열어서가 아니라 방탄 회식 차원에서 했느냐. 그 방식에 대해서도 조금 안 좋게 보는 시선이 있는 것 같아요. 팬 입장에서는 어떻게 듣길 원하시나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다른 분들은 사실 어떤 의견이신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제 입장으로만 봤을 때는 오히려 솔직하게 그렇게 다 말씀해 주시는 게 오히려 저는 득이 됐다 생각을 해요.
음.
어찌됐건 간에 방탄소년단도 한 명 한 명의 사람이고 당연히 사람이면 지칠 수도 있고 쉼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그런 걸 오히려 팬인 저희들을 믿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에 되게 감사할 따름이고 그만큼 저희가 그렇게 좋아하고 믿는 만큼 방탄소년단 멤버분들도 저희를 믿고 좋아해 주셔서 그렇게 솔직한 본인들의 감정을 털어놓으셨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저는 솔직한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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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너무 솔직해서 탈이라고 <laughs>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사람이 믿지 않으면 그렇게 솔직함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오히려 그런 점을 더 좋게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신뢰가 없으면 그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없겠죠. 지금까지 뭐 고발되었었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런 파장이 있을 거라는 거 다 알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견뎌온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내가 만약에 방탄이고 엄마라면 아빠라면 그러니까 그들의 부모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생각도 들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지금까지 방탄을 좋아했던 이유가 그들의 이런 솔직함 때문이었기 때문에 우리 아미분도 이렇게 이번 충격적인 뉴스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더 그들을 앞으로 미워하지 않고 보듬고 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그래서 지금까지 그 우리 아내분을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냥 바라보고 그냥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들도 그 멤버 한 사람 한 사람도 이런 뭐 댓글들, 이런 뉴스들 다 보고 있을 텐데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마음이 지켜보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무겁더라고요. 근데 제 주관적인 생각뿐만 아니라 그 안에 몸담고 있었던 아미분의 입장은 어떤지 한번 오늘 모셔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